자, 10만 개 먹기. 자, 용의협곡 드디어 열렸습니다. 그 다음에 장애물 1000개 통과 됐어요. 아, 이걸 위해서 지금 몇 번이나 한 거야? 4번? 자, 그러면은 용의협곡 세 번째 에피소드 용의협곡. 지금 뒤에도 지금 아직은 만들지 않았지만 생각해 놓은 게 많죠? 용의협곡. 5분 속보다 더 뜨거운 기운이 감돈다. 펄펄 끓는 용암이 흐르는 대지를 지나 안전한 곳으로 달려. 지나면 별로 안전하지가 않은데? 잠깐, 으악, 땅이 흔들리는 것 같아. 좋습니다. 가보죠. 짠. 자, 용의협곡 첫 번째 플레이 해볼게요. 예. 빰. 체력 감소 25%. 자, 여기는 지금 제일 점수가 많으신 분이 누구지? 아, 예진님 4,500만 점. 예진님은 이 게임을 굉장히 쿠키런하고 쿠키런 문질문질, 하여튼 쿠키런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계속 붙잡고 계시는 것 같은데. 불타는 파인애플 숲. 아, 그 파인애플 숲이 불타고 있다고? 번개치는 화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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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아, 나 저거 안 갖고 왔어, 지금. 천사의 깃털. 아, 별로 상관없죠, 뭐, 지금은. 상관있지. 아, 천사의 깃털이 없으니까 진행하기가 어렵구나. 유황가스지대. 아, 저걸 못 먹어. 아, 이런, 씨. 좋았어. 아, 이런 지원, 보유 효과 있는 친구들의 지원이 아주 꿀맛 같네요. 꿀맛 같아. 오. 요정맛 쿠키의 포근한 보호막, 치즈 케이크맛 쿠키의 코인 파티. 좋아. 저렇게 팀을 이뤄서 쿠키들이. 딸기 퐁듀 초코 마그마.
자, 가봅시다. 갈 수 있는 데까지. 오, 왕보너스 타임. 아, 근데 이거 지금 천사의 깃털이 없어서 돈이나 모으자. 아쉽네요. 아, 딸기 퐁듀. 빰빰. 아, 저거. 짠, 짠. 저건 뭐야? 뭘 형상화한 거지? 잘 모르겠네. 짠. 자, 다섯 번째 스테이지. 빰빰빰. 뭐야, 이거. 더 가봅시다. 예. 뭐 점수는 별로 안 나겠지만, 그래도 도대체 어떤 스테이지가 계속 이어져 있는지 한번 봐두는 게 좋죠? 아, 저거 못 먹었어. 짠. 야, 그래도 한 3천만 점 조금 안 되겠는데요? 천사의 깃털도 없는데? 아쉽네요. 아, 왜 안 갖고 왔지? 아, 2400만 점. 빰빰. 몇 등 했니? 2400만 점. 아직 여기까지 오신 분이 별로 없군요. 23등. 좋았어. 다시 한 번만 마지막으로. 예. 아, 왜 저걸 안 갖고 와가지고. 근데 체력 감소가 또 나올 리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자석 능력, 추가 점수, 코인 매직, 금화출혈, 체력 80. 그냥 추가 점수로 한 번 더 합시다. 예.
자, 에피소드마다 점수가 다 다르고 등수가 다 다르니까 업적 맞네? 보상받기. 자, 한 번 더 하고요. 보물 뽑기권. 야, 진짜 새로 시작하고 보물 뽑기권을 몇 개를 주는 거냐? 자, 이번에는 이제 잘 갖춰갖고 왔으니까 한번 정신 차려서 두 번째 플레이고. 아이고. 빰빰. 일단 분위기 자체가 조금 긴장되게 만드는. 빰. 오, thank you. 녹화해놨다가 한번 복습을 해야겠어요. 자, 에피소드 지도 보니까 계속해서 새로운 에피소드가 지금 추가될 예정인 것 같죠? 자, 근데 공략법 같은 게 너무 이제 복잡해질 것 같아. 스테이지마다 다 달라가지고. 빰빰빰빰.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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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저거보다는, 아, 자, 15% 더해주는 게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보자. 자, 아하, 여기 어떻게 튀어 올라가지? 저거 날아다니는 거 뭐죠? 뭐 가오리야 뭐야?
빰빰 빰빰 빰. 좋았어. 아, 오이씨, 이거 어떻게 뛰어야 돼? 배경하고 막 장애물하고 겹쳐가지고요. 구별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 짠, 짠, 짠. 좋았어. 아, 이렇게 끝나는군요. 자, 그러면은 몇 점이냐? 2900만 점, 3000만 점 조금 안 되네. 빰빰. 몇 점이야? 몇 등이야? 아, 그래도 20등 안에 들어왔습니다. 19등. 자, 좋아요. 여기까지. 오늘 하고 싶은 건 다 했어. 그 다음에 업적 또 받아놓고 보상받기. 자, 근데 이거 초반에는 이렇게 많이 받지만 점점 갈수록 보상받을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자, 보물 뽑기권 벌써 몇 번째죠? 한 5번째인가? 6번째인가? 오, 바로! 자, 최고 보물상자. 오늘 이것까지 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봅시다. 무료 뽑기권. 무료 뽑기권. 오! 눈설탕 조각 케이크. 아, 이걸 이렇게도 아. 보자. 눈꽃 젤리 500점 추가. 아, 이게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아. 눈설탕 맛 쿠키를 만렙시키면 이거였고, 눈설탕 맛 쿠키 스노우 파르페. 그리고 이건 이렇게 나오는 거였구나. 눈설탕 조각 케이크. 어허. 좋습니다. S급 쿠키도 많이 받고. 빰빰.
5천만. 아, 그래도 격변전 5천만 점 증표. 좋아요. 야, 이 5천만 점 넘기길 진짜 잘한 것 같아. 자, 좋습니다. 아, 많이 했네요. 여러 가지 것들. 지금 막 두서없이 그냥 막 되는 대로 막 했는데. 자, 쿠키도 많이 샀고. 자, 이제 어떤 걸 할지는 좀, 예, 생각해보고 플레이 하도록 할게요. 지금 크리스탈이 많아서 이 초대 이벤트까지 하고 나면, 예, 40개 더 생기면 287개지. 자, 이것도 어떻게 쓸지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선물을 까면서, 자, 쿠키런 새로운 세계, 예, 도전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죠.